대박! 대박! 아, 대박!
야, 짱 좋다.
언니 이 정도면 비 맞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야, 그런 거 같아. 여기 근데 일반집 아니야?
그러니까.
대박.
와, 씨. 오, 우리 성공했어, 언니.
대박.
<laughs>
아, 야, 진짜 넓어.
대박!
진짜 넓어.
대박!
수영장, 수영장, 비가 오지만.
와. 아니, 비 안 오면 그냥 바로 뛰어 들어갈 수 있는데, 이거.
그럼.
오, 그렇지, 그렇지. 옳지. 신다님 아니에요. 언니 여기 복도 겁나 길어.
야, 나 이런 복도에 살고 싶었어. <laughs> 야, 뛸 수 있어, 집에서.
어머, view 봐.
어머! 야.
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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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그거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 좋잖아, 여기.
알겠다. 여기는 커플끼리 놀러 와야 돼. 아니면은 썸 타는 사람들 한 50명이 와가지고.
아, 개 한 30마리 풀어놔도 여기 너무 매워가지고 뭐 가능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화장실도 너무 깔끔하다.
어머, 향기가 나.
야, 저기 한 개 더 있어. 여기 뭐야?
어? 언니 스파, 스파. 이거 영화에 나오는 거, 스파.
야, 아, 이거.
주인님, 뭐 좀 더 필요한 게 있으신가요? 주인님?
밤을 짓는
저희 주인님이 오늘 조금 많이 아프신 것 같아서. <laughs> 너무 좋은데?
그녀의 쩍벌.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을 반깁니다.
<laughs> 뭐 열렸어요? 진짜 좋다.
야, 방이 이런 게 4개래.
그니까요.
아니, 잠시만, 이게 구경할게.
아니 세상에 여기 막 진짜 짱인 것 같아.
뭐야? 여기 사람도 있어? <laughs> 아니, 저기 부엌도 가보자. 부엌에도 넓게 잘 돼 있는 것 같아.
부악 부악.
우와, 우와, 우와.
이게 언제 데뷔할지. 나는 마음은 급해만 가고.
아, 나이는 이제 먹어가는.
알지?
완전 깔끔해.
야, 여기는 그냥 야,
오, 좋은데?
우리 집 주방보다 한 1억 배 좋은 것 같아.
<laughs> 맞아, 주방이 따로 없어요. 원룸이라서.
야, 이런 아일랜드 식탁까지. 야, 이거 여기서 실컷 뭐 해먹고 놀기 재밌겠다.
아, 이거 아일랜드. 오, 아일랜드.
딱 좋겠다.
풀빌라라서.
아니, 세상에 어느 집에 이런 소파가 몇 인용이야.
아니, 하나, 둘, 셋, 몇 개야? 와.
너 저 끝에 앉아봐봐. 내가 잡아볼게. 야, 그래, 그거 알지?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밥을 요렇게 먹잖아.
요런 협상.
끝에 끝에서. 야, 우리 이따 밥 먹을
언니 정말 쓰잘데기 없는 짓이야.
때 이렇게 먹을래? <laughs>
떠나고. 헐.
뭐야? 왜 유리야?
대박 사건. 우와!
사장님, 얘가 막 부수는데요?
아니, 언니 여기 밑에 봐봐요.
<laughs> 야, 나도 집에 어디?
물고기 있어요, 언니.
어디?
여기 밑에.
어디? 야, 있다!
금붕어 움직여요.
야, 있다!
금붕어 있어.
빨간색 물고기 있어.
이거는 언니 여기 바 여기 앉아봐요.
빠에?
여기 앉아봐. 나 하나 해보고 싶었어.
빠빠빠빠바 빠바바.
혼자 하니?
<laughs> 김혜선 씨,
혼자 왔어? 그래. 뭐 필요해요? 어?
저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요?
다 하세요.
<laughs>
뭐든. 남자 필요해요?
저 너무 좋다.
<laughs> 다 구했어.
너무 괜찮다.
아, 참 좋다. 언니 이제 우리 짐 좀 풀고 우리 내가 아까 언니 욕조 저기 넣었고 나는 침대 저기 넣었으니까 이렇게 갑시다.
야, 이제 짐 빨리 풀자. 방 어디 있을 거야? 아, 그래, 그래.
<laughs> 이렇게 갑시다.
아, 그렇게 정하는 거야? 오케이, 오케이. 길이, 길이.
오케이. 길이 타러 가겠습니다.
그래, 짐 빼, 짐 빼. 오케이. 세상에 마상해라. 빠바바바바바. 시작. 시작. 평소에 이렇게 평행을 즐겨.